안녕하십니까, 비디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그것도 무료 부동산 영상에는 일본 취업 저희 전문 분야로 이렇게 왔는데, 오늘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벌써 일본 취업도 삼, 사, 오, 육 전반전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후반전이 시작합니다. 칠, 팔, 구, 십. 내장 가지고 있으신가요? 아씨, 내장 하나밖에 없어요. 아, 내장 하나도 없는데 왜 안 내지? 왜 서울에서 맨날 떨어질까요? 또는 아, 서울에는 붙었는데 아, 왜 본선에 올라가서 면접 때 떨어질까요? 절대로 주의할 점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것만 제대로 파악하시고 따라오시면 분명히 내정이 올라가요. 그리고 내정을 하나 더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기간이 너무 짧은 이야기를 가지고 오세요. 자, 여러분, 보통 어떤 거냐면, 저는 영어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이 주간 필리핀에서, 또는 이 주간 캐나다에서, 또는 삼 개월간 캐나다에서, 호주에서, 필리핀에서 어학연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언어 능력은 늘어났어요. 여러분, 근데 생각을 해봐요. 이 주 했다고, 세 달 했다고 영어 능력이 올라가요? 물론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보다 늘어나겠죠. 그런데 아니잖아. 사실 우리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죠. 아니잖아요. 아니잖아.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너무 짧은 기간에 여러분의 이벤트는 그렇게 큰 효과가 없어요. 아예 여러분 어학연수 갔다 왔다, 아니면 무슨 학원에서 뭘 배웠다 이런 것보다도, 저는 삼 년간 편의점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 삼 년간 편의점에 일을 하면서 제일 처음에는 아르바이트생으로 일을 했지만, 편의점을 운영하는 사장님 부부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편의점 안에서 어떠한 문제점을 확인을 했고, 그 문제점을 해결을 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도 올라가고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너무 만족을 하셨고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올라갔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저 원래 기초 시급이 최저시급이 만 천 원이었는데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에피소드가 여러분 어학연수 돈 들여서 가서 또 어학연수 세 달 간 것, 이, 주 했었던 것보다는 백 배, 천 배나 정말 믿으세요. 이건 왜? 일본은요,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토익 점수 백 점 더 높고 이백 점 더 높은 거는 돈데모, 도데모 이 하나씩, 도데모 이 하나씩. 무슨 말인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특히 기간이 될 수 있으면 긴 에피소드를 적어라 해요. 자, 두 번째는 바로, 하, 이건 정말 많은 Myth of myth예요. 저는 주어진 일에 대해서 책임감을 다해서 일을 합니다. 얘 무슨 이야기 하니? 야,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여러분한테 돈을 줘요. 야, 너는 오늘부터 회계, 회계부서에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야. 자, 이번 달에 이 업무 목표를 줄게. 이 업무에 대해서 너 해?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끝냈습니다. 저 잘했죠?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주어진 일을 물론 책임감을 가지고 끝내는 건 중요해요. 근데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사회인으로서 월급을 받는 이백만, 삼백만, 사백만 원을 받는 사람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라고요. 그거조차도 안 하면 너 월급 왜 받니? 그게 다가 아니고, 저는 주어진 일뿐만 아니라 그 주어진 일을 하면서 개선점을 찾아서 조금 더 플러스 되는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가 더 중요한 거, 회사에서는 그런 사람을 뽑으려는 거예요. 왜? 수동적이잖아요. 주어진 일만 하면 사, 회사는 능동적인 사람을 뽑고 싶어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동적인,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능동적으로 행동을 했고 생각을 했고 사고를 했다라는 것을 적으셔야 해요. 세 번째는 바로 이것도 굉장히 제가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일본 취업, 저 매달 일본 취업 스터디 여는데 밑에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하는데 항상 말하는 점이에요. 바로 과정이 안 보여요. 한국 분들 가장 약한 거, 스토리텔링을 너무 못해요. 왜냐면 기본 일본 한국 취업은 스펙 싸움이거든요. 포텐셜에, 나의 포텐셜이 이런 거야 라고 막 강하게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만들고 부풀리고 필요 없는 내용을 쳐내고 이게 잘 안 되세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아, 저는 저희 학교 행사 있는데요. 원래 백 명만 오던 거 이백 명 오겠습니다. 잘했죠? 물론 이건 너무 극단적이긴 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가 어떻게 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만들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과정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학교 행사에는요, 항상 그 관련된 과 친구들만 와서 놀았지, 과를 넘어선 전 대학교 학생들이 참여에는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던 게 바로 틱톡을 통한 홍보였습니다. 전 틱톡을 통한 홍보를 위해서 이런 것도 했고 저런 것도 했고 이런 것도 했었습니다. 그 결과 삼 년 동안은 매년 백 명만 오던 그 행사가 무려 제가 졸업한 사 학년 때는 이백 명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과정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왜냐면 그 속에서 여러분은 어떠한 액션을 취하고 어떠한 사고를 하는지를 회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포텐셜 채용이에요. 아셨죠? 그 과정은 중요하고 구체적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 이건 진짜 유료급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당연하게 안 하는 거. 바로 회사가 어떠한 인재를 요구하는지를 알면서도 그거에 맞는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를 들어서 저는 다이어트를 성공을 한 사람입니다. 끈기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말했어요. 근데 회사 기업에서는 끈기라는 인재상보다는 우리는 글로벌적이고 책임감 있고 언어에 대한 능력이 있는 사람을 뽑고 싶어. 물론 여러분, 끈기 정말 중요해요. 회사 생활하면서 끈기 정말 중요한데 알아요. 아는데 이 회사는 그게 아니라고요. 이 지-, 여러분 지원하고자 회사가 끈기 있는 사람을 원하는지 글로벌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원하는지 했을 때 글로벌적인 마인드를 어필한 친구가 더 잘 뽑힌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주구장창 내가, 내가 백오 킬로그램였어요. 그런데 무려 칠십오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뺐습니다. 저 끈기 진짜 목표라는 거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야, 진짜 니 대박이다. 그런데 우리 회사는 그것보다는 일단은 글로벌적인 마인드를 가진 친구가 있던데 그 친구 좀 면접 좀 보고 올게. 이래야 된다고요. 즉 회사 기업 분석 잘 하시고 그 기업이 어떠한 인재상을 정말 중요하고 원하는지를 보세요. 물론 그 안에서 끈기 있는, 포기하지 않는, 쭉 목표를 둔 친구는 달성을 하고자 하는 친구를 원하는 기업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의 그 다이어트를 했는 경험, 성공했는 경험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걸 잘 찾아서 맞추어서 이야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총 네 가지 정도 알아봤는데 어떠세요? 알고 있었던 건데, 아, 근데 내가 실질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이 썼던 이에스를 한번 더 보세요. 아, 이렇게 적었으면 더 좋았겠네 라는 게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짧은 시간 했는 것보다는 긴 시간을 했는 에피소드. 두 번째, 수동적인 행동보다는 능동적인 행동을 했었던 에피소드. 세 번째, 결과만 이야기하지 말고 여러분의 과정이 보이는 에피소드. 네 번째, 회사가 원하는 인재와 연결되는 여러분의 에피소드를 적으시면 여러분의 내정률은 올라갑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약속해줘. 오늘도 여기까지 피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같은 하루 되세요. 안녕.